1010번 문제입니다. 뭐라고 구해요? 무게중심을 풀어볼 거야. 뭐라고요? 무게중심. 자, A라는 놈이 있어요. x1, y1. B라는 놈이 있어요. x2, y2. C라는 놈이 있어요. x3, y3라고 봤을 때, 자, 세 친구의 무게중심은, 자, 우리가 보통 G라고 표시를 많이 했지. 어떻게 하냐? 그렇죠. 세 친구를 더해. X근 X값끼리 세 친구를 더해서 나누기 3. 자, Y는 Y끼리 더해서 얼마다? 나누기 3을 하면 무게중심이 되더라. 쉬워요. 그럼 무게중심은, 자, X는 X끼리 더할게요. 3 더하기 A 더하기 2B 더하기 3 나누기 3 컴마. 자, Y는 Y끼리 더할게요. 오케이? 마 2 더하기 마 3B 플러스 A 더하기 1 나누기 얼마? 3. 그것이 얼마? 2, 마2. 정리만 해주면 되잖아. 그죠? 요거랑 요 친구랑 같으니까 A 더하기 2B 더하기 6은 6이 되고, 또 요 친구랑 요 친구랑 같으니까 A 마이너스 3B 빼기 1. 한 번 더 정리해주자. 빼기 1은 마이너스 6이 된다. 이쁘게 이제 연립을 할 겁니다. 2b는 0. 그 다음에 A 빼기 3b는 5. 두 친구를 뺄게요. 따라서 B는 1이 되겠네. 그러면 A는 얼마? 마2가 되겠네. 두 친구를 곱하니까 얼마 답이다? 그렇지, 마이너스 2가 답이다. 뭐 내 무게중심 구하는 건 되게 뭐 간단합니다. 사실 세 개 다 더해서 나누기 3을 하면은 무게중심의 좌표가 나온다. 됐죠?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. 이제 평사가 되기 위한 D점의 좌표를 찾아. 평사 대충 하나, 평사를 대충 하나 그릴게요. 자, A, B, C, D 쓸 때는 항상 규칙이 있어요. 어떤 규칙이냐면 한쪽 방향으로 돌려요. 반시계를 돌리던 시계를 돌리던 한쪽 방향으로. 근데 보통 우리가 영문자 돌릴 때는 반시계 방향. B, C, D 이렇게 오는 겁니다. 자, A가 마이너스 1,4, B가 얼마? 5,0, C가 얼마? 8,4, D가 얼마? A, B로 볼게요. 굳이 좌표평면 다 안 그려도 됩니다. 이제 봐봐. 평형사변형의 정의는 뭐냐면은 마주보는 두 쌍이 평행한 사각형. 이해갔니? 이렇게. 근데 성질이 한 5가지가 있어. 그 중에 하나를 가지고 풀면은 되게 쉽게 풀 거야. 어떤 거? 대각선은, 그치? 다른 것을 2등분한다.
요 좌표 선생님이 M이라고 볼게요. 자, 요 친구의 길이와 요 친구의 길이는 같아. 요만큼과 요만큼. 그 다음에 요 친구의 길이와 요 친구의 길이는 같다. 그거 갖고 풀면 쉽단 말이야. 자, AM과 MC는 같아. 다시 얘기해서 AC의 중점이 M이란 말이야. 아, 이제 감 잡았어. 두 친구 더해서 나누기 2를 해. 2분의 7. 두 친구 더해서 나누기 2. 2분의 8은. 자, 이 M은 BD의 중점과 같아. 그치? 두 친구 더해서 나누기 2를 할 거야. 컴마 2분의 두 친구 더해서 나누기 2를. 같단 말이야. 나 끝났네. 2, 2 똑같으니까 A는 얼마 되겠어? 그렇지. 2고 B는 얼마? 8이 돼서 좌표는 얼마? 2,8이라는 좌표값을 찾더라. 그러니까 평행사변의 수많은 공식 중에, 그러니까 공식, 이론, 성질 중에서 그 중에 하나. 또 반응 많죠. 마주보는 변의 길이는 같다. 마주보는 내각의 크기는 같다. 그치? 뭐 그런 것도 되게 많은데 다 필요 없고 대각선은 다른 것을 2등분한다 하고 하는 게 가장 빠릅니다. 자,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